엄마 카드를 쓰는 사람도 있고요. 아빠 카드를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급하게 가족끼리 계좌 이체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들 모두 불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무런 생각 없이 가족끼리 금전적 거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금액이 작든 금액이 크든 실제 이런 내용을 정확하게 모르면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 사용하시는 분들 가족끼리는 어떻게 사용해야 하느냐, 그리고 가족끼리 계좌 거래를 할 때는 꼭 지켜야 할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카드입니다. 우리가 일명 엄카, 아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카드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카드입니다. 내가 사고 싶은 것 마음껏 살 수 있지만 돈을 지불하는 당사자는 부모님이기 때문이겠죠. 맞벌이하는 부모가 많기 때문에 직접 돌볼 수 없기 때문에 용돈 대신 카드를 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에다가 다 큰 자식들도 생활비를 부모님의 신용카드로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을 일명 엄카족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카드를 사용할 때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 생각하고 있지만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과거 화제가 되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방송인이었는데요. 이분은 아직까지도 엄마 카드를 사용하고 있다고 자랑하는 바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모가 자녀에게 용돈이나 신용카드를 주는 것은 원칙적으로 불법이다. 증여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그냥 쓰고도 증여세를 내지 않으면 불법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이 방송에 딱 걸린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 방송인은 생계 유지가 어려운 상황도 아니다. 그러니까 실제 생활비를 벌고 있었기 때문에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방송에서 말 한번 잘못하는 바람에 실제 이 사람이 소득이 언제부터 생겼느냐, 엄마 카드를 언제부터 사용했느냐, 이런 것을 모두 세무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10년 동안 5천만 원을 넘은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낼 수밖에 없었는데요. 실제 소득이 있는 자녀가 부모의 카드를 사용하는 것은 대표적인 탈세 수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사용하실 때 이 내용 분명히 알고 사용하셔야지, 지금은 아무런 생각 없이 잘 사용하고 있지만 나중에 커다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법제처에서 발표한 자료 한번 살펴볼까요? 청소년이 엄마 카드를 사용하면 안 되는 겁니까? 합법이다, 불법이다. 정말 논란이 많았는데요. 주말에 같은 반 친구들과 함께 공원에 놀러 간다. 버스비를 사용할 수도 있고 간식을 사 먹을 수도 있는데 청소년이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엄마 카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냐? 여신 전문 금융업법에서는 동의 여부를 불문하고 자신의 신용카드를 타인에게 양도 대여하는 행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의를 받았다 하더라도 가족을 포함해서 타인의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물론 눈에 불을 켜고 단속할 때는 처벌받을 수 있지만 실제는 대부분 단속되지도 처벌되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금액이 커졌을 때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법적으로는 불법이다 하는 내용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이 이름으로 신용카드 발급받을 수 있느냐? 안 됩니다. 신용카드는 19세 이상인 사람이 발급 가능합니다. 신용도도 있어야 되고요. 그렇지만 2021년 금융위원회에서 청소년 자녀 대상 가족 신용카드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12세 이상 미성년자는 가능합니다. 다만 부모의 신용을 바탕으로 카드를 발급받는데요. 가족카드 형태로 발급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성년자가 직접 본인 명의 신용카드 발급받을 수 없느냐? 18세 이상 자가 재직을 증명하거나, 그러니까 일하고 있거나 12살 이상입니다. 자가 직불카드와 신용카드의 기능을 동시에 갖춘 신용카드로서 교통카드 기능을 이용할 목적, 그러니까 교통카드만 가능한 겁니다. 미성년자 18세 이상 실제 일을 하거나, 그러니까 재직을 증명하거나 12살 이상일 때는 교통카드를 이용할 목적, 이때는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초년생인데 월급이 많지 않습니다. 엄마 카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수익이 있는 직장인이 생활비 부모가 내는 것은 불법 증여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여세 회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에는 신용 이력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카드 발급이 어렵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어렵다면 가족 중 한 사람의 신용도를 이용하셔서 가족카드를 발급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런 경우 가족카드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엄연히 돈을 벌고 있는 직장인들 생활비를 부모가 낸다. 이때는 불법 증여에 해당되기 때문에 국세청에서는 각종 빅데이터를 활용합니다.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세무조사에 필요한 정보를 활용하고요. 자금이 어디에서 났느냐, 자금 출처 조사에 착수하게 되면 일가족 계좌를 모두 다 들여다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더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얼마만큼 활용되었느냐 다 따지게 되어서요. 실제 세금 폭탄을 맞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가족끼리 계좌 이체하시는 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하루에 일정 금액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게 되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통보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현금입니다. 자, 현금으로 이렇게 고액을 입금하거나 출금하게 되면 세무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통장 그리고 이체했던 내역 이런 것들을 모두 조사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입출금 내역이나 계좌 이체 내역, 특히 가족 간의 계좌 이체 내역도 모두 조사받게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착각하고 있습니다. 계좌 이체하게 되면, 그러니까 큰 돈을 계좌이체로 하게 된다면 국세청에서 자동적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 많을 겁니다. 그렇지만 아닙니다. 계좌이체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국세청에 보고되는 시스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잘못 알려져 있는데요. 핵심은 이겁니다. 현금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현금 입출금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일정 금액 이상 현금을 입금했을 때도 마찬가지, 출금했을 때도 마찬가지 국세청에 통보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계좌에 있는 잔고, 이것은 이동해도 어디에 어떤 돈인지 누구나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투명하다는 뜻인데요. 그렇지만 현금을 입출금하게 되면 국세청에서는 이 돈이 어디서 났느냐, 그러니까 이 돈의 출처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현금 같은 경우에는 불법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세금 내지 않고 들어왔던 돈들이라든지 출처가 불분명한 돈, 이런 돈들 대부분 불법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밭을 파내고 여기에다가 현금 다발을 묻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금 거래를 하게 되면 세무조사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돈 모두 추징당하기 때문에 불법적인 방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돈들은 출처를 정확하게 밝혀야 되기 때문에 국세청에 자동 통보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금되거나 출금되거나 할 때 현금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에는 국세청에 자동 통보됩니다. 이것을 고액 현금 거래 보고라고 하는데요. 하루에 1,000만 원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인출했을 때는 자동적으로 입출금 내역을 금융정보분석원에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은행에서 모든 현금 입출금 거래 내역을 금융정보분석원에 통보하게 되는데요. 이런 통보를 받으면 금융정보분석원에서는 이 돈이 어떤 돈이냐, 출처는 어디인가, 또 혹시 세금을 탈루한 것 아니냐, 이런 것들을 분석하기 위해서 국세청에서 판단할 수 있도록 자료를 넘겨주는데요. 국세청에서는 더욱더 자세하게 들여다보게 됩니다. 이런 제도는 2006년부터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금액 기준이 계속 낮아졌는데요. 최초에는 5천만 원에서 시작했는데요. 최근에는 1,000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5천만 원 정도 현금 입출금 거래가 있으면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 통보되었던 것이 1,000만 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현금으로 입금하거나 출금하게 되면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 통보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는 현금을 입금하거나 인출했을 때 통보되는 경우가 많이 생겼습니다. 일반적으로 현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래가 아니라 계좌에서만 이체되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자동으로 통보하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무조사를 받을 이유도 없고 통보도 되지 않는데요. 그렇지만 현금으로 거래하게 되면 자동 통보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럴 때 일단 들여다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확률도 높아지고, 이런 과정에서 모든 계좌이체 거래나 금융거래 내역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보통 증여를 받았을 때, 그러니까 부모님으로부터 증여를 받았다면 계좌이체 내역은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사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든지 일정 기간이 되었을 때 국세청 조사를 받을 수는 있지만 지금 당장 계좌이체를 1,000만 원 이상 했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계좌 이체로는 국세청 세무조사를 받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현금을 인출했을 때, 현금을 입금했을 때, 이때는 이 돈이 어디서 났냐, 누구한테서 왔느냐, 부모에게 받았는지, 부모가 자식들에게 줬는지 이런 내용들을 더 면밀하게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국세청은 일단 현금으로 왔다 갔다 하는 돈 많다면 탈세하려고 그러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실제 현금으로 입출금 하다가 세무조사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간 이런 돈이 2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두 번 이렇게 하루에 1,000만 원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했다고 해서 바로 국세청에서 조사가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 금액이 커졌을 때 현금 거래가 계속 일어나면서 누적된 금액이 억 단위 이상이 넘었을 때는 자동적으로 탈세를 의심합니다. 그래서 금융정보분석원에서는 이런 내용을 국세청에 통보한다는 뜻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살다 보면 이렇게 현금 거래 많이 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1,000만 원 이상도 사실 많지 않은데요. 매달 또는 매번 이렇게 1,000만 원 이상을 현금으로 뽑고 현금으로 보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누적되는 금액, 억 단위가 넘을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자동적으로 국세청에 통보한다. 이런 내용을 또 알고 있는 사람은 하루에 1,000만 원 미만 입금하거나 인출을 하게 되면 통보되지 않는다. 이것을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하루에 1,000만 원 미만, 900만 원, 800만 원 이렇게 계속 현금을 입금하고 출금한다. 쌓이고 쌓이고 쌓이게 되면 금액이 억 단위가 넘게 됩니다. 거래 기록이 억 단위가 넘게 되면 이때는 또 금융정보분석원에서 들여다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조금 의심이 된다 하는 거래는 자동적으로 보고하게 되어 있는데요. 의심거래 보고 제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입금 기준, 출금 기준 법적으로 얼마다 이렇게 딱 정해놓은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은행에서는 의심거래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행에서 기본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일상적인 거래 기준이 아니라 과하다, 조금 이상하다 이렇게 판단하면 자체적으로 기준을 정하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는 금융정보분석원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보이스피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스피싱범들 현금을 입출금하게 만드는데요. 이럴 때도 은행에서는 뭔가 이상하다, 현금 거래가 이렇게 많이 일어날 이유가 없는데 계속 입금하고 계속 출금한다면 이것은 뭔가 수상한 부분이 있다. 탈세뿐만 아니라 보이스피싱의 피해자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자체 판단해서 보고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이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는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억울하게 보이스피싱과 관련된 피해자 또는 피의자로 경찰에서 조사받는 경우도 생긴다고 하니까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할 때는 이런 일도 발생할 수 있다. 나에게는 생기지 않겠지만 이런 부분도 일어난다는 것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내용을 모르고 현금을 1,000만 원 이상 입출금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녀에게 줄 수도 있고 또는 값비싼 가구나 가전제품을 사는 경우에도 1,000만 원 이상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국세청에 통보되었다면 당신의 금융정보 내역이 제공되었다. 그러니까 금융정보 제공 사실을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세무조사를 받을 수도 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통장의 계좌이체 내역까지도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이때 그동안 들키지 않았던 계좌이체 내역에서도 많은 돈이 왔다 갔다 했다면 여기에 따르는 세금을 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보통 계좌이체는 금융정보보호법 때문에 국세청에서도 마음대로 내역을 조회할 수 없습니다. 계좌이체 사실을 조사하려면 국세청에서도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세무조사인데요. 개인에게는 잘 하지 않습니다. 사업하는 사람, 사업장 세무조사, 자금 출처를 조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잘 가지 않지만 상속세 세무조사도 하게 됩니다. 상속세 세무조사를 할 때는 계좌이체 내역을 최대 10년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10년까지의 조사를 몽땅 받게 되는데요. 혹시 10년 동안 증여받은 것이 있다면 증여재산까지 전부 합쳐서 상속세가 부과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금 거래 한번 잘못했다가 과거 10년 동안 있었던 계좌이체 내역 전부 조회당하고 증여세까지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국세청에서 세무조사를 받게 되면 전산 기록에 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 사람은 요 주의인물이다 라고 해서 국세청에서 계속 관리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한번 국세청에서 조사를 받았다면 앞으로 계속 조사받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현금 입출금 일정 금액 1,000만 원 이상 하실 때는 이런 내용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꼼수를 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꼼수를 쓰느냐? 현금 입출금 내역이 은행마다 정보를 공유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A은행, B은행 이렇게 은행과 은행끼리는 현금으로 입금되거나 출금되는 내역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은행에서 나누어서 현금을 입출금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일단 금융정보분석원의 고액 현금 거래 보고 또는 의심거래 보고를 일단 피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그때 잠시 눈 가리고 아웅하는 꼼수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가족끼리 거래해야 되겠다면 현금을 입출금하는 것보다는 계좌이체를 통해서 돈의 거래 목적, 단순히 빌려주었다, 가구를 사기 위해서, 대신 구매해달라고 요청하기 위해서 돈을 보냈다, 이런 식으로 계좌상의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엇 때문에 이 돈이 왔다 갔다 했다, 거래 내역을 남겨놓는 것이 나중에 세무조사를 피하고 설령 세무조사를 한다 하더라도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